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깜빡하고 마이크를 안 가져왔었어요. 집에 있는 친구들 깜짝 놀랐죠? <laughs> 그리고 화면만 나오고 선생님 마이크를 깜빡 잊고 안 갖고 와가지고 죄송해요. 자, 오늘은 어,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못 만났죠? 자, 왜 이렇게 <laughs> 예배당이 어수선하지? 자, 오늘은 사십삼 과예요. 집에 있는 친구들은 사십삼 과 공과책하고 그 다음에 테이프나 풀 준비해 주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자, 교회에 있는 친구들, 자, 예배당에 앉아 있는 친구들 보세요. 화면을 보세요. 그렇게 동그랗게 <laughs> 앉아 있을 게 아니라, 자, 집에 있는 친구들 그림 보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림 보여요? 이렇게 똑같이 보일 텐데, 그쵸? 이렇게 놔도 보일까요? 자, 여기 어디 같아요? 이 그림이? 오, 어떻게 알았어? 여기는 어디냐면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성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면서 찬양도 하는 곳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예배당에 모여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죠? 네, 그런 곳이에요. 뒤에 그림 볼게요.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잘 지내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 하나님께서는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곳에 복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또는 집에서 이렇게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니까 좋아요? 집에 있는 친구들도 얼른 왔으면 좋겠죠? 코로나가 곧 이제 물러가면 우리 또 다 같이 많은 친구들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이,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어, 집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있는 곳에서도 예배 잘 드리도록 해요. 자, 만들기 할 거예요. 만들기는 짠! 우리 친구들 사십삼 과 앞면에 보면 얼굴이 있고요. 얼굴 없는 친구들 있어요. 이거 먼저 할게요. 선생님 색연필 좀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에서 보세요. 우리 친구들. 자, 입은 어, 너무 답답하죠? 마스크도 썼는데 꼭꼭 하래. 그래도 조용. 보세요. 이 중에서 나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있어요? 없어요? 자기 모습 있을까? 없을까? 있는 친구는 자기 얼굴 안 그려도 되고요. 어, 여기 내 얼굴 없는데. 그러면 여자친구들은 여자친구 얼굴에다가 내 눈, 코, 입 그리면 되고요. 남자친구들은 남자친구 얼굴에 눈, 코, 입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그려볼까요? 자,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한번 그려보세요. 일단 그리고 시작할게요. 눈, 코, 입 예쁘게 한번 그려보세요. 선생님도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진짜 선생님 그림 못 그리겠어. 어떡하지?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렸어요. 어때? <laughs> 좀 잘 못 그리겠는데 비슷하죠? 우리 친구들도 그려보세요. 다 그린 친구는 옆에 뜯어볼게요. 그린 친구만 뜯어주세요. 다 그린 다음에 뜯을게요. 자, 집에 있는 친구들도 다 그렸으면 이렇게 뜯어주면 될, 돼요. 자, 천천히 막 뜯으면 찢어지니까. 그리고 집에 있는 친구 풀이나 테이프 이런 거 준비해 주세요. 엄마 준비해 주세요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반까지 뜯고요. 다 됐나요? 어, 집에 있는 친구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친구들이 조금 많아서 조금 시간이 걸려요. 다 했나요? 아니요. 자, 이렇게만 준비해 주세요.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다 됐죠, 이제? 자, 그러면 이렇게 뜯었으면 앞뒤로 한 번씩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친구가 뒤로 갔지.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앞뒤로 한 번씩 갈 수 있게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잘 접어줘 보세요. 이렇게 되게. 또 이 친구도, 이쪽 친구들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앞뒤로 하나씩 한 번씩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요. 계단 모양처럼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다 됐죠? 그 다음에 풀칠하기 써있죠? 풀칠하기 풀로 붙여도 되고 테이프로 붙여도 돼요. 선생님은 테이프로 붙일게요. 우리 친구도 선생님한테 풀로 붙여주세요. 그럼 돼요. 자, 이렇게 어차피 뒤에 앞에 똑같으니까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길게 됐어. 자, 접으면 이렇게 뭐 이런 모양이 되고요. 됐죠? 자, 무슨 이게 지금 뭐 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들? 쭉 이어졌더니 어떤 모양이 됐어요? 뭐 하는 것 같아요? 얘들아, 우리 친구들, 이 친구들 지금 그림에 있는 친구들 뭐 하고 있어요? 손잡고 있죠? 왜 손잡고 있을까? 하나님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찬양할 때 옆에 친구 손잡고 찬양할 때 있죠? 그 모습이에요. 어때요? 예쁘죠? 아직 조금 덜 됐으니까 좀 기다려줄게요. 집에 있는 친구들 보세요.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집에 있는 친구들은 혼자 있으니까 이렇게 또 끝에 이어주면 동그랗게 모여서 찬양 드리는 모습이 돼요. 교회에 있는 친구들은 옆에 친구랑 같이 길게 이어붙일 거예요. 집에 있는 친구는 이렇게 붙여주면 옆에 친구 또 끊어진 거 없이 동글동글하게 모여가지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이 될 수 있어요. 함께 모여 찬양하는 거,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모습을 표현하는 그림이에요. 자, 선생님 붙였더니 이런 모양이 돼서 어머나 떨어졌어. 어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붙였더니 이렇게. 근데 우리 친구들, 교회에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자기 혼자만 하지 말고 옆에 친구랑 길게 이을 거예요. 여기 교회에 있는 친구들 전체 스물한 명 되거든요. 전부 다 이을 거예요. 옆에 친구랑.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한번 이렇게 쭉 펴서 붙여보세요. 다 한 친구, 다 한 친구 선생님들이 이렇게 한번 붙여줘 보세요. 어, 옆에 친구들, 다른, 다른 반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같이 붙일 거예요. 길게, 아주 길게. 이 얼굴이 바깥으로 나오게 붙여야 되겠죠. 엉덩이가 나오면 조금 창피하겠죠. 얼굴이 나오게 붙여줄게요. 옆에 친구랑, 집에 있는 친구는 그냥 이렇게 붙이면 찬양하는 모습, 함께 모여있는 모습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걸 엄청 많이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복을 주신다 하셨어요.
아, 안 가져가면 안 돼요? 가져가고 싶어요? 아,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선생님들 잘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가져가고 싶은 친구는 이렇게 자기 개인용으로, 같이 안 가져가도 돼요 하는 친구는 같이 쭉 이어서 붙이게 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입은 조금만 쉬. 선생님 대답 한 번만 해주세요. 자, 우리가 친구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이렇게 만들기도 같이 하고 공과도 같이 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 기뻐하시겠죠? 집에 있는 친구들 마찬가지예요. 집에서 예배드리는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그거 오늘 잘 기억하고 있다가 어른이 되어서도 아니면 유년부 가서도 초등부 가서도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길 힘썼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아우, 고마워요. 다 됐죠? 다 됐나요? 자, 다 됐으면 옆에다 놓고 자, 사십삼 과 준비할게요. 이것도 이거 원래 집에서 하는 건데 우리 친구들 교회에 있는 친구들은 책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집에서 할 수가 없어서 여기서 할 거고요. 집에 있는 친구들은 어, 이따가 엄마랑 해도 되고 지금 같이 해도 돼요. 자, 선생님 이, 이거 모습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애들. 그거 그 집에서 보내주는 영상 볼 때 같이 올려서 집에 있는 친구들 볼 수 있게끔 해주세요. 네, 이렇게 공과한 거 이렇게 찍어주시면 집에 있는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들아, 선생님 사진 찍을 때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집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집에서 만들어서 엄마 사진 찍어주세요 해서 강도사님한테 보내도 되고요. 담임 선생님께 보내도 돼요. 다 됐나요?
다 됐나요? 아, 그리고 또 참 선생님이 그거 한 가지 얘기해 줄게요. 이거 집에서 해가지고 가지고 온 친구들도 있어요. 교회에서 했는데 집에서 있는 친구들은 집에서 열심히 해서 가지고 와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어, 고맙고 반가웠어요. 너무 잘했더라고요. 매주마다 공과하는 거 집에서 해가지고 잘 챙겨가지고 왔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자, 다른 친구들은 열 번만 세고 다 못한 친구들은 열 번 셀 동안 준비해 주세요. 마무리. 다 같이 숫자 열까지 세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아홉. <laughs> 자, 열. 자, 이제 준비합시다. 이제 이거 우리 친구들 공과책 마지막 하나 준비할게요. 그대로 놓고. 자, 보세요. 자, 이거 아까 선생님 읽어준 거 똑같은 그림이죠? 강도사님 설교해 주실 때도 있었죠? 보세요. 하, 자, 제목이에요. 제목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함께 모여 예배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만 시작. 잘했어요. 선생님 여기 한번 읽어줄게요. 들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찬양해요. 형제자매가 어울려서 잘 지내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 하나님께서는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곳에 무엇을 주신다 그랬을까요? 한 글자. 그렇지. 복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거야. 이 세 사람 찾아서 동그라미를 해야 되겠죠. 첫 번째 이 아저씨 어디 있을까요? 수염난 아저씨 어디 있을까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이 아저씨인가? 여기 맨 위에 있는 아저씨죠? 그럼 동그라미. 이렇게 크게 동그라미. 두 번째 수염이 갈색 아저씨인데 갈색 아저씨는 어, 이 아저씨다. 동그라미 또 쳐주시고요. 마지막 어, 우리 친구 같아. 우리 친구 같아. 남자친구일까 여자친구일까? 그렇지. 이렇게 하면 우리 친구들 백 점이에요. 백 점은 의미 없지만 다 맞은 거예요. 다 했죠? 자, 그럼 뒤로 넘겨볼게요. 뒤로 넘깁니다. 띠리링 넘어갔어요.
자, 뒤에 보세요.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에요. 내 친구를 찾아보세요. 선생님 질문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 고개 들어. 선생님 보세요. 전부 다 선생님 보세요. 책 보지 마세요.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수수께끼 내는 거예요. 자, 이 친구들 중에서 찾을 거야. 보세요. 아니야. 여기 보세요. 자, 나는 누구일까요? 이 중에서 찾는 거예요. 첫 번째 질문. 옷에 줄무늬가 있어요. 그럼 줄무늬 옷을 입은 친구들만 점 찍어보세요. 점을 어디다 찍을까? 머리 위에다가 줄무늬, 줄무늬, 줄무늬. 이 친구는 줄무늬일까 아닐까? 물결무늬 같은데 그냥 줄무늬 해줄까요? 어, 네, 했어요. 어, 네 명이네. 맞죠? 네 명 중에 한 명이 나예요. 자, 두 번째. 바지를 입었어요. 점 찍은 친구 중에서 바지 입은 친구는 어, 다 바지 입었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위에 입은 옷과 신발색이 똑같아요. 그 친구 한번 찾아볼게요. 어, 첫 번째 친구 똑같아. 그럼 그 옆에 점 하나 더 찍어주세요. 이렇게. 똑같네. 그 다음에 노란색, 어, 이 친구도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초록색이고 파란색 신발이니까 아니죠? 탈락. 그 다음에 보라색 줄무늬에 보라색 신발. 맞을까 틀릴까? 맞았다고 한번 해볼게요. <coughs> 그 다음에 네 번째, 머리가 길어요. <coughs> 머리가 긴 친구. 그럼 머리 짧은 친구 탈락. 우와, 머리 긴 친구만 점 세 개가 됐네. 머리가 길어요. 그 다음에 머리에 핀을 꽂았어요. 우와, 찾았어. 누구예요? 누구예요? 커다랗게 동그라미 하나 쳐볼게요. 이 여자친구예요. 맞니? 우리 친구들 잘 찾았어요? 다 찾은 친구 박수! 우와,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마지막 할게요. 부모님들 오시니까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우리 교회 이름은 아는 사람? 광염교회 땡! 광염교회 땡! 왜? 그렇지. 서울광염교회. 광염교회 땡이에요. 글씨 쓸 줄 알면 여기다 쓰는 거예요. 서울 서울광염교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두 번. 이거 집에 가서 해도 돼요. 우리 반 이름은 어 반은 없는데 우리 유치부라고 할게요. 유치부, 유치부. 우리 반은 모두 몇 명일까요? 많이. 잘 모르겠으니까 많이. 정해진 시간은 한 시간 할까요? 한 시간? 많이. 자, 우리 친구들 다 됐나요? 자, 다 됐으면 마지막에 말씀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이에요. 선생님 따라 읽기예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같이 예배드리고 그러니까 좋아요. 선생님 보기에도 좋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엄청 좋겠죠. 복 주신대요. 자, 그러면 하나님 복 주세요 하고 기도할 거예요. 예쁜 손. 자, 기도 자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마 아빠 오시니까 우리 기도 얼른 하자. 집에 있는 친구들도 기도 준비 됐나요? <clears throat> 준비됐나요? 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어머, 선생님 쳐다보고 있는 친구가 두 명이나 있어요. 눈 감고 예쁘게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많이 모여 예배드리지 못해서 많이 슬퍼요. 하나님, 하루빨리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엄마 오셨어요. 자, 집에 있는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아, 간식 다 넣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줄 설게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한 명씩. 라일이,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라일이, 로이, 연서. 자, 이, 방금 이름 부른 세 명 나와요.
예수님과 더 더 더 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세 명.
하나님이 더 더 더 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라일이. 자, 간식 받아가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안녕히 가세요. 연서.
네, 채원이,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리야, 변예리.
예수님.
자, 우리.